안녕하세요. Kinoco Games입니다. 간추린 일본 게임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용과 같이 프로듀서 나고시 토시히로 넷이즈로 이적하나. 블룸버그 일본판에 따르면 중국 게임 대기업인 넷이즈가 일본의 용과 같이 시리즈로 유명한 나고시 토시히로 씨의 이적을 위해 막바지 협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복수의 관계자가 익명을 조건으로 밝혔습니다. 넷이즈와 텐센트는 최근 일본의 게임 개발 인재들을 확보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 중에 있으며 저명한 게임 크리에이터의 이적이 실현되면 넷이즈로서도 커다란 전진인 셈입니다. 양사는 세계적인 대히트를 낳을 가능성을 걸고 일본의 애니메이션, 코믹, 게임이라고 하는 일본 컨텐츠군을 자사의 라인업에 추가하기 위해 여러 해에 걸쳐 투자를 해왔으며 또한 이러한 움직임은 관례적으로 중국의 투자에 회의적이었던 일본에서도 서서히 받아들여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의 게임 회사이기도 한 텐센트는 일본의 컨텐츠를 발판으로 삼아 영상 작품과 음악 등의 폭넓은 상품군을 전개 중인 디즈니와 같은 글로벌 미디어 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양사는 일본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상장 게임 개발 회사와 이야기를 나눴으며 일부 비상장 기업에도 적극적으로 어프로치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중국의 게임 규제가 점점 엄격해지고 있는 터라 양사 모두 일본에서의 어프로치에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블룸버그로부터 텐센트와 넷이즈의 코멘트를 요청했으나 답은 듣지 못한 상태이며 세가에도 나고시 씨가 퇴사의 의향을 밝혔는지 문의해 보았지만 개개의 사원의 거취에 대해서는 답변을 하지 않겠다고 했다네요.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양사는 지금까지 중소게임 개발회사와 개인 크리에이터에 초점을 맞추면서 일본에서 20건 이상 투자를 해왔다고 합니다. 또한 투자는 일본뿐만이 아니라 양사는 북미에서 게임 개발회사를 설립하기도 했으며 텐센트의 경우는 한국과 유럽에서도 게임 개발 회사에 자금을 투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어딜 가나 차이나 머니가 세상을 휘어잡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는데요. 일본 또한 장기간의 불황으로 인해 사실상 수많은 기업들이 중국 자본에 의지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비단 게임 업계뿐만 아니라 수많은 업계에 중국 자금이 유입되고 있고 예전에 일본 같았으면 바로 눈살을 찌푸리면서 거절했겠지만 지금은 당장 배가 고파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팽배해 있습니다.
하지만 특히 애니메이션과 게임 쪽은 중국 자본에 넘어가는 뉴스를 많이 접하는 편이고, 이는 일본의 애니메이터와 게임 개발자의 임금이 비상식적으로 싸다는 문제가 장기간에 걸쳐 해결되지 못한 채 현재에 이르렀기 때문에 중소기업이나 개인의 경우 살 길을 찾기 위해 중국 기업의 어프로치를 받아들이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일본 국내에서도 끝없이 대두되어 많은 국민이 문제를 인지하고는 있으나 업계의 수익 구조, 임금 구조가 한 곳에 치우쳐 있으며 변화를 꺼려하는 다수의 이해관계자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해결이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이상 일본의 우수한 인재들이 중국 쪽으로 유출되는 현상은 날이 갈수록 가속화될 뿐입니다. 나고시 프로듀서가 최종적으로는 어떤 선택을 할지 매우 궁금한데요. 만약 중국 쪽으로 넘어갈 경우 중국 회사가 만든 일본 야쿠자 게임, 뭔가 위화감이 엄청나군요. 그렇지만 고스트 오브 쓰시마도 보면 그 어떤 일본 회사가 만든 사무라이 게임보다 훨씬 일본스럽게 잘 만들어 내놓은 걸 보면 꼭 걱정할 만한 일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테일즈 시리즈 스마트폰 신작 Tales of Luminaria 발표. 반다이 남코는 8월 26일 게임스컴 2021에서 테일즈 시리즈의 스마트폰 신작 테일즈 오브 루미나리아를 발표했습니다. 9월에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의 발매가 예정되어 있는 테일즈 시리즈인데요. 한동안 침체되어 있었던 테일즈 시리즈가 신규 유입이 적다는 시리즈 전체의 위기감을 강하게 느끼고 최근 들어 어라이즈와 함께 재도약 중인데 곧바로 스마트폰 신작 발표까지 함으로써 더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루미나리아는 이제 막 프로젝트를 발표했을 뿐이므로 발매일과 같은 구체적인 정보는 아직 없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테일즈 시리즈는 올해 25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는데 기념 타이틀로서 어떻게 개발이 진행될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정보는 9월 하순경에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킹 오브 파이터즈 15이 2022년 2월 17일에 발매. 킹오파 15는 SNK의 인기 격투 게임인 킹 오브 파이터즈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이번 킹오파 15에서는 왕년의 인기 캐릭터, 부활한 캐릭, 신캐릭, 역대 주인공 등이 모여 총 39명의 캐릭터가 참전한다고 합니다.
본작에서는 시리즈 전통인 3대3 배틀, 상대방의 공격을 막고 반격하는 신시스템인 섀터 스트라이크, 공격 능력이 증가하는 맥스 모드, 그리고 공격을 취소하여 콤보로 연결하는 맥스 모드 퀵, 버튼을 연타하여 다양한 연속기가 가능한 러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EX 필살기와 초필살기, 맥스 초필살기, 클라이막스 초필살기 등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온라인 모드에서는 풍부한 대전 모드가 준비되어 있고 또한 300곡이 넘는 BGM을 들을 수 있는 DJ 스테이션이라든지 갤러리 모드 등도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건그레이브 고어. 2022년 발매 예정인 건그레이브 고어가 새로운 트레일러를 발표하면서 대응 기종에 대해 밝혔습니다. PC와 플스4, 5, 엑박1과 X 모두 지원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게임 같지만 자신의 관짝을 들고 다니는 시체 소생술에 의해 되살아난 자라고 하는 좀 특이한 주인공 설정을 가지고 있으며 2002년 플스2로 발매되어 나름 인기가 있었던 건 액션 게임입니다. 후편인 건그레이브 OD까지 나오고 OD의 정식 속편 건그레이브 고어가 한참의 세월을 흘러 2019년에 플스4로 발매 예정이었지만 한동안 소식이 없다가 이번에 플스4, 5, 엑스박스 1, 시리즈 X 그리고 PC로 2022년 중에 발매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건그레이브 자체는 레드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일본 회사가 개발했던 게임인데 한국 개발사와 인연이 있는지 2018년에 건그레이브 VR을 제작했었던 한국의 이기몹이라는 회사가 이번 건그레이브 고어 역시 개발한다고 합니다. 장르는 3인칭 액션 슈터이고요. 스타일리시한 건액션에 관심 있는 분들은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애니메이션도 제작된 게임인 만큼 나름 자세한 설정들이 존재하니 세계관이나 스토리, 인물 설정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은근 재미있습니다. 스퀘어 에닉스, 드래곤 퀘스트 12와 파판7 리메이크 개발 인재 모집. 스퀘어 에닉스가 현재 개발 중인 드래곤 퀘스트 12, 파판7 리메이크의 개발자를 폭넓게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큰 프로젝트가 있을 때마다 채용 관련 뉴스가 올라오긴 하는데요. 일본에서 게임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분들은 한번 둘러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하지만 좀 전의 뉴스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본의 게임 업계는 임금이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소위 말하는 열정페이가 많은 상황이고 이는 대기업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특이한 점은 스퀘어 에닉스 같은 경우는 게임 인력을 뽑는데 대부분이 계약사원이며 이는 하나의 프로젝트를 지휘하는 프로듀서가 됐던 디렉터가 됐던 기본적으로는 계약사원입니다. 정사원으로 등용될 가능성이 있다고는 하나 기본적으로는 다들 계약직입니다. 그나마 근래에 들어 정사원이 늘기는 했지만 예전부터 스퀘어 에닉스는 계약사원만 뽑는 걸로 유명했습니다. 정사원, 계약사원 등과 같은 계약 형태에 민감한 분이라면 잘 생각해보고 응모하는 게 좋을 듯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저 유명한 파이널 판타지와 드래곤 퀘스트 개발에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나는 만족한다 는 사람, 회사 네임밸류에 큰 의미를 두는 사람인 경우는 응모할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외국인도 응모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며 일어가 됐든 영어가 됐든 한 가지만 일하는데 문제없을 만큼 사용할 수 있으면 됩니다. 물론 그 일에 대한 전문적 지식과 실력은 기본이겠지만요. 모집 직종은 게임 디자이너, 플래너 직종, 엔지니어 프로그래머 직종, 아티스트 직종 등 엄청 폭넓게 모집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스퀘어 에닉스에서 일하는 외국인은 서양 쪽 외국인의 비율이 높습니다. 아시아계 외국인은 비율이 낮습니다. 이는 서양 시장을 더욱 노리기에 그런 것인지 아니면 우연찮게 그렇게 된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니어 레플리칸트 에밀 넨드로이드. 니어 시리즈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얼마 전 리마스터 되었던 니어 레플리칸트 버전 1.22 이하 생략에 주인공 니어와 함께 여행을 같이 하는 실험병기 7호 에밀이 넨드로이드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 은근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 픽업해 보았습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외투 파츠는 탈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옵션 파츠에는 지팡이를 포함한 마법진 이펙트 시트와 각종 손목 파츠, 그리고 키 아이템인 달의 눈물도 함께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예약은 8월 27일부터 이미 시작했고 발매는 내년 2022년 1월 15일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6,600엔입니다.
기타 소식들. 이번 뉴스에서 준비한 소식 이외에도 많은 소식들이 있었는데 짧게 소개만 하고 넘어갈까 합니다. 데스스트랜딩 디렉터스 컷 신요소 추가. 정말 많은 부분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배송을 위한 새로운 아이템 추가, 새로운 시설 추가, 새로운 미션 추가, 새로운 놀이 등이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분량이 매우 많기에 관심 있으신 분은 링크 걸어놓은 영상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디렉터스 컷은 9월 24일 발매입니다. 많은 이들이 기대 중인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의 발매일이 2022년 2월 18일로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원신 콜라보로 호라이즌 제로던의 에일로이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브레이블리 디폴트 2가 스팀으로도 즐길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발매일은 9월 3일입니다. 게임 관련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여기에 덤으로 일본 내 뉴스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게임하면서 과자 집어먹기 쉬운 나무젓가락 홀더가 발매. 게임하면서 혹은 PC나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면서 포테토칩과 같은 과자를 먹을 때가 많은데요. 맨손으로 집어서 먹으면 컨트롤러나 키보드, 마우스가 지저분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젓가락으로 과자를 집어 먹거나 집게 같은 굿즈도 자주 사용하는데 은근 귀찮죠. 그런데 이번에 아예 손가락 사이에 끼워 넣어 언제든지 편하게 과자를 집어 먹을 수 있도록 고안된 게이밍 젓가락 홀더라는 제품이 발매가 되었는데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젓가락이라고는 했지만 본 제품은 기본적으로 나무젓가락 사용을 전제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사진에서 보듯 나무젓가락의 형태에 따라 추천 비추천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구입이 가능한지는 모르겠는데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 관심 있는 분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